Sponsored 백년손님 이만기 아내 겁쟁이인데 떨어지는 선거 계속 나가 돌직구 자기야 이만기 아내가 돌직구를 날렸다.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자기야 백년손님 이하 자기야이 이십사일 방송됐다. 이날 자기야에서 이만기는 장모가 분양받은 벌집을 확인하러 갔다. 이만기의 건강을 생각한 장모의 아이디어. 하지만 이만기는 벌을 보자마자 겁먹었다. 도망치기도 했다. 이를 본 이만기 아내는 어두운 밤길 걷는 거 무서워하고 벌레도 무서워한다면서 어릴 때 감나무에서 떨어진 적이 있어서 높은 곳도 무서워한다. 그런데 그렇게 떨어지는 선거는 계속 나간다고 돌직구를 날렸다. 이만기 아내의 돌직구에 엠씨 김원희는 이 말 들으면 티비 보다가 깜짝 놀라겠다고 말했다. 이만기 아내 역시 그럴 것 같다면서 웃음을 터뜨렸다. 박기임 기자 엘유씨케이와이아이엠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에스비에스 자기야 백년손님 화면 캡처 copyright 티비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 copyright 이에스 탑 news.